야외 활동의 불청객, 모기, 나방 등의 벌레 등을 차단할 수 있는 신박한 팁을 나눌까 합니다. 바로 이 램프를 사용하는 것인데요. 100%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모기약과 같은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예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. 사람의 눈은 보통 빛의 파장을 400에서 700나노미터까지 감지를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사람들과 다르게 벌레들은 280에서 580나노미터 사이를 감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곤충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580나노미터 이상의 영역에서는 해당 영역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. 모기의 접근을 막으면서 동시에 사람에게는 불편함이 없는 580에서 620나노미터의 파장을 만드는 이 조명을 사용하면 됩니다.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른 램프를 함께 사용할 경우 벌레가 인식할 수 있는 파장이 생겨버리므로 이 램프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실내보다는 야외에서 사용할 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런 류의 램프를 사용하실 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해가 지는 시간, 즉 일몰 시간부터 램프를 미리 켜놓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생활하시는 램프 반경으로 벌레들을 사전에 예방하면서 야외에서의 재밌는 야간 활동을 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5W, 8W, 40W로 나뉘며 각각 2m, 3m, 6m 반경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방수는 IP65등급이며 야외에서 사용 시 직접적인 전기 연결 부위는 꼭 방수 소켓과 함께 사용해주세요. 또 알루미늄 방열판이 내장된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를 사용해 발열이 적다는 점이 장점이며 쉽게 깨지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말 못하는 반려견 혹은 반려묘 잠자리 근처에 두셔도 좋을 것 같고 축사나 캠핑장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재밌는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